여자는 음의 존재이니 양 빨강색과 초록색이 들어와 밸런스를 맞추면 남편복이 강화되고, 남자는 양의 존재이니 음, 검정색, 흰색이 팔자에 들어오면 아내복이 강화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자 사주에서 남편을 대표하는 별은 관성이며, 관성은 정관과 편관으로 나뉩니다. 여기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상관이라는 것은 관성이 아니고 식상이라는 것이에요. 정관은 성실, 책임, 지속성을 상징해요. 그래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사랑을 받기 쉬운 구조로 보고요. 편관은 강렬, 짜릿함, 변동을 상징해요. 그래서 사랑은 있으나 관계에 기복이 생길 수 있는 구조를 의미합니다. 여성의 사주에서 관성이 빨간색이나 초록색으로 적절히 들어와 있으면 음인 자신에게 양기가 보완되면서 남편복에 힘이 실린다고 보고요. 거기에 정관으로 되어 있으면 일관된 애정과 보호가 지속되기 쉽고, 편관으로 되어 있으면 초반에 파고가 있을 수 있으나 올바른 경계 설정과 생활 루틴을 만드는데 남자로부터 도움을 받게 된다거나 어느 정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주연에서 나와 맞는 사람을 찾은 후 궁합점수 확인하고 운명적인 만남을 만들어봐요. 사주로 만나는 운명의 단짝 사주연.